시간이 되었으므로 다 함께 조용히 묵상 기도하도록 하겠습니다. 여호와는 나의 목자시니 내게 부족함이 없으리로다. 그가 나를 푸른, 푸른 풀밭에 누이시며 쉴만한 물가로 인도하시는도다. 아멘. 기도하겠습니다. 할렐루야. 사랑이 많으신 아버지 감사합니다. 오늘도 이 귀한 시간 가운데 3일 동안 잘 지켜주셨다가 수요 저녁 예배로 이 자리에서 모일 수 있게 하신 하나님 감사합니다. 온전히 하나님의 말씀만을 통해서 하나님의 말씀을 통해서 바로 설 수 있는 행복한 교회 모든 가정들이 될 수 있게 하여 주시고 온전히 하나님만을 바라보는 가운데 온전히 하나님을 바라보면서 바로 설 수 있는 행복한 교회가 되게 하여 주시고 오직 말씀만을 따라 나아갈 수 있게 하여 주시옵소서. 오늘 이 시간에 하나님의 말씀을 선포하는 저에게 성령의 갑절의 은혜를 더하시사 온전히 하나님의 말씀과 은혜와 사랑을 선포하게 하여 주시고 또한 예수 그리스도의 십자가를 선포할 수 있게 하여 주시옵소서. 이 모든 말씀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했습니다. 아멘. 말씀 함께 보도록 하겠습니다. 사도행전 3장 6절 말씀입니다. 사도행전 3장 6절 말씀. 제가 갖고 있는 성경으로는 신약성경 190페이지에 있습니다. 사도행전 3장 6절 말씀 다 같이 한 목소리로 함께 읽어보도록 하겠습니다. 베드로가 이르되 은과 금은 내게 없거니와 내게 있는 이것을 네게 주노니 나사렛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일어나 걸으라 하고. 아멘.
오늘도 일터에서 최선을 다한 행복한 교회 가정 안에 이 시간을 통해서 말씀 중에 나타나는 하나님을 만날 수 있는 시간이 될 수 있기를 간절히 바랍니다. 오늘 설교 말씀 제목은 능력이 나타나는 이름이라는 제목을 통해서 말씀이 선포되어지는 곳곳마다 하나님의 은혜가 있기를 간절히 바랍니다. 하나님께서 사도행전을 통해서 말씀해 주시는 것은 살아있는, 지금도 나타나시는 하나님의 아들이신 예수님의 이름에 대해서 말씀해 주고 있습니다. 능력이 나타나는 예수님의 이름이 내 안에 있게 하셨어요. 그래서 오직 예수님을 믿음으로 말미암아 내 안에 예수님의 이름이 나타나게 하셨고 온전히 예수님을 따라갈 수 있는 그러한 삶을 살아가게 하셨습니다. 누구든지 예수님을 영접하면 예수님을 믿음으로 말미암아 하나님께로 나아갈 수 있는 십자가의 길을 걸어갈 수 있게 하셨고 그 안에서 하나님께서 주시는 능력이 내 안에서도 나타나게 하셨습니다. 나아가서 그 능력의 이름, 예수님의 이름을 선포하는 가운데 오직 예수님의 이름이 전부가 될 수 있게 하셨어요. 예수님의 이름이 내 안에 나타나고 선포되려면 영적으로 하나님 앞에서 열려 있어야 돼요. 하나님과 함께함이 무엇인지를 말할 수 있어야만 합니다. 하나님의 만남으로, 하나님을 만남으로 하나님과 함께하는 시간들이 늘어갈 수 있어야 함을 말합니다. 지금도 나와 함께하여 주시는 하나님을 바라보면서 내 안에 있는 십자가의 능력이 내 안에 있는 가운데 하나님께서 말씀해 주시는 대로 그 길을 따라감이 내 안에 있습니다. 오직 하나님께서 불러주시는 그 이름, 예수님의 이름을 부를 때마다 능력이 나타나고 기적들이 일어나는 일들이 지금도 나타나고 있고, 그러한 일들 가운데 예수님을 영접하는 가운데 예수님을 만남으로 그러한 기적과 같은 일을 지금도 체험할 수 있는 행복한 교회 모든 가정들이 될 수 있기를 간절히 바랍니다.
이 시간에 첫 번째로 말씀드리는 것은 내 마음을 열었습니까? 라는 질문을 드립니다. 하나님을 먼저 만나려면 내 안에 예수님의 이름이 내 안에 들어와서 예수님과 함께함을 말할 수 있으려면 내 마음의 문을 먼저 열어야 돼요. 내 마음의 문을 열어야만 예수님의 이름이 내 안으로 들어옵니다. 예배 전에 찬양단이 나와서 찬양을 부르기도 하고 그리고 준비하는 가운데 먼저 예배의 자리에 나와서 하나님께 기도하는 것, 이 모든 과정들이 하나님 앞에서 마음의 문을 열기 위한 과정이에요. 그 과정 중에서 내 마음이 하나님께 열리면 그 안에서 내 구주 예수님께서 들어오게 됩니다. 그런데 아무런 준비 과정이 없는 가운데 하나님이 나타나세요, 하나님의 은혜만을 말하기를 원합니다 라고 말하는 이들이 얼마나 많이 있습니까? 신앙생활은 어려움 중에서 이어가게 하셨어요. 신앙생활은 편한 가운데 이어가는 것이 아니라 어려움 중에서도 기쁨을 알게 하셨고 그 중에서 나타나는 하나님을 만나게 하셨습니다. 나중에 내가 원하는 것을 얻고 나서 신앙생활이 끝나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을 만날 때까지, 끝날까지 예수님의 이름을 부르고 하나님을 찾고 하나님을 만나고 그 중에서 다시 내 자신의 부족함과 연약함으로 하나님의 아들이신 예수님을 잃어버리기도 하지만 다시 하나님의 말씀으로 하나님께 돌아가서 회개함으로 하나님의 품에서 있는 능력의 이름, 예수님의 이름이 내 안에 있게 하셨습니다. 말씀을 함께 봅니다. 사도행전 3장 2절 말씀 같이 한번 읽어봅니다. 나면서 못 걷게 된 이를 사람들이 메고 오니 이는 성전에 들어가는 사람들에게 구걸하기 위하여 날마다 미문이라는 성전 문에 두는 자라. 아멘. 오늘 성경에서는 몸이 자유롭지 못하는 자가 사람들의 도움으로 성전 문 앞에서 구걸하는 사람을 말하고 있어요.
그는 걸어서 나오는 것이 아니에요. 차를 타고 나오는 것이 아니에요. 다른 사람들의 도움이 있기에 힘든 가운데서도 그는 성전 문 앞으로 나오는 모습을 가지고 있어요. 이 모습을 보면 얼마나 힘든 가운데 성전 문 앞으로 나옵니까? 힘든 과정을 경험해 본 사람이 아니면 다른 사람들이 그것이 힘든지 어려운지 그것을 모를 수도 있습니다. 그런데 아픔을 경험하고 어려움을 경험한 사람들은 오늘 성경 말씀에 나와 있는 성전 앞으로 나오는 그 과정이 힘든 사람들이 있다는 사실을 알게 됐어요. 그런데 자신이 경험하지 못했기에 이 사람은 왜 이렇게 매일마다 나오는지 모릅니다. 이 사람은 놀러 나오는 것이 아니에요. 성경에는 없지만 아마도 죽기 살기로 사람들에게 요청해서 그 도움을 받고 성전 문 앞으로 나왔습니다. 이 사람은 성전 문 앞에까지 나오는 과정 속에서 마음의 문이 열렸어요. 준비하는 과정 중에서 하나님을 만나고자 하는 마음이 있었습니다. 예배의 자리도 마찬가지예요. 예배의 자리로 나오는 과정 가운데 얼마나 보이지 않는 자신의 문제들로 둘러싸여 있습니까? 도움을 받아서 오늘 예배 자리에 나오는 사람들도 있습니다. 그런데 그 중에서 오늘 본문에 나온 사람같이 말씀을 듣고자 하여 나오는 이들에게 그 마음의 문을 열고 준비하고 나오는 사람들에게 하나님께서 말씀해 주십니다. 예배 자리를 소중하게 여기고 있습니까? 예배 자리에 나올 때마다 온전히 준비하는 마음으로 나올 수 있기를 간절히 바랍니다. 내 안에서부터 나타나시는 예수님의 이름이 있을 수 있기를 간절히 바랍니다. 두 번째 시간에 말씀드리는 것은 예수님의 이름으로 일어나야 합니다 라는 말씀을 드립니다.
하나님께서 그렇게 간절하게 다른 이들에게까지 도움을 요청하고 힘든 중에서 나왔던 이에게 누구를 만나게 합니까? 오늘 성경 말씀을 보면 그렇게 간절한 마음으로 매일마다 나온 사람에게 베드로를 만나게 합니다. 하나님과 함께하는 사람들에게 이렇게 말해주는 사람들이 있습니다. 갑자기 마음에 감동을 주셔서 도와드립니다. 갑자기 하나님께서 마음에 감동을 주셔서 이렇게 선교비를 보냅니다. 그런 말을 들어봤을 거예요. 그런데 요즘에 저희 가정에 그러한 것들이 자주 이러한 일들이 생깁니다. 하나님 앞에서 기도하는 가운데 나의 모든 것, 사소한 것까지 구했는데 하나님께서 시간이 걸리지만 하나님을 만났다면 하나님께서 여러 가지 방법을 통해서 연결해 주시고 그 안에서 하나님께서 살아서 역사하심을 알게 합니다. 지금도 하나님께 구하는 기도 제목들이 있습니까? 하나님께 기도함으로 나아갈 수 있기를 간절히 바랍니다. 아직도 해결되어지지 않은 문제들이 내 앞에 얼마나 많이 있습니까? 지금도 내 앞에 문제들을 풀고 나서 하나님을 만나야 된다고 생각하는 사람들이 있어요. 그런 것이 아니라 그 문제의 과정 속에서도 그 문제를 뛰어넘고 또 다른 문제를 만나도 하나님과 함께하는 사람들이 되어야만 합니다. 문제를 만나면 무엇을 알게 합니까? 하나님께서 다 보고 계십니다. 다 하나님께서 보고 있다가 기도가 채워지면 사람들을 보내서 도와주시고 하나님께서 직접 도와주십니다. 오늘 성경이 말씀해 주시는 것은 하나님 안에서 기다림이 있어야 된다고 말씀해 주고 있습니다. 그런데 그 기다림 중에서 열심을 다해서 하나님께로 나와야 함을 말씀해 주고 있습니다. 2절 말씀에 보면 어떠한 말씀이 있습니까? 2절 말씀 거의 마지막 부분을 보면 날마다 미문이라는 성전문에 드는 자라. 그는 어떠한 모습으로 날마다 나왔습니까?
그는 사람들에게 요청해서 날마다 나왔어요. 그런데 날마다 나왔지만 변화가 없을 때, 날마다 기도했지만 하나님 앞에서 기도하는 가운데 응답이 없을 때, 그 얼마나 힘든 가운데 그러한 허무함이 얼마나 큰지 알고 있습니까? 얼마나 답답한 중에서 하나님의 말씀을 기다림이 있음을 알게 되면 하나님께 나아가는 그 기도하는 자리가 쉽지 않아요. 하나님께 기도하는 가운데 바로바로 연결되는 것이 아니라 때로는 하나님 앞에서 기다림이 필요합니다. 신앙생활을 어려움 중에서 그리고 기다림 중에서 그 중에서 나타나시고 능력을 보여주시는 하나님께로만 나아가게 하셨습니다. 말씀을 함께 봅니다. 사도행전 3장 6절 말씀 같이 한번 읽어봅니다. 베드로가 이르되 은과 금은 내게 없거니와 내가 있는 이것을 네게 주노니 나사렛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일어나 걸으라 하고. 아멘. 그자가 가난해서 부유케 하는 것이 아니라 그자에게 물어서 필요한 것을 준 것이 아니라 그동안 그 성전 앞에서 많은 사람들이 자유롭게 다니는데 걸을 수 있는 그것을 주었는데 자신의 능력이 아니라 예수님의 이름으로 일어나게 했고 그 사람이 가지고 있었던 모든 마음 안에 풀리지 않았던 응어리 같은 것을 풀어 주었습니다. 그 마음 안에 있는 응어리 같은 것이 풀어지면서 예수님의 이름만이 더해질 수 있게 하셨어요. 이 말씀이 어떠한 말씀을 주고 있습니까? 내 안에 내가 만난 예수님이 있을 때 책으로 읽는 예수님이 아니라 내 안에서 역사하시는 예수님이 내 안에 있고 그 예수님과 함께함으로 나아갈 수 있는 예수님의 이름을 가져야 한다고 오늘 말씀에서 말씀해주고 있습니다. 오늘도 나를 움직이는 예수님의 이름이 있습니까? 그 능력의 이름이 내 안에 있어서 늘 선포할 수 있기를 간절히 바랍니다. 이 시간에 세 번째로 말씀드리는 것은 하나님께 찬송해야 합니다 라는 말씀을 드립니다.
예수님께서도 왜 하나님께 구하면서 말씀을 구하고 십자가 앞에서도 기도하면서까지도 하나님의 말씀을 따라갔습니까? 십자가 안에서 나타나는 것은 예수님의 본인이 아니라 하나님의 사랑이기 때문이에요. 하나님께서 모든 이들이 죄악 중에 있음이 아니라 예수님을 통해서 십자가의 복음 안에 있는 하나님의 사랑을 통해서 죄사함을 얻고 하나님께 나오게 하셨습니다. 오늘 본문에 나온 베드로도 마찬가지예요. 이 베드로를 통해서 오늘 본문에 있는 사람이 일어났어요. 그런데 그는 하나님께 경배하고 찬양하는 모습을 볼 수 있어요. 말씀을 함께 봅니다. 사도행전 3장 7절부터 9절까지 말씀 같이 한번 읽어봅니다. 7절 오른손을 잡아 일으키니 발과 발목이 곧 힘을 얻고 8절 뛰어서서 걸으며 그들이 함께 성전에 들어가며 걷기도 하고 뛰기도 하며 하나님을 찬송하니 모든 백성이 그 걷는 것과 하나님을 찬송하는 것을 보고 아멘. 예수님의 이름으로 일어나도 그 사람이 걷고 뛰고 누구를 찬양하고 경배하고 있습니까? 하나님을 찬양하고 있어요. 그리고 그 모습을 보는 이들도 누구를 보게 하고 있습니까? 베드로라는 사람을 보는 것이 아니에요. 갑자기 일어난 사람이 중심이 되는 것이 아니에요. 오직 하나님을 바라보게 하고 있습니다. 하나님의 얼굴을 보게 되어 있어요. 이 말씀의 가장 중요한 포인트는 내가 전하는 예수님의 이름이 전해질 때마다 그들이 전달받고 그들도 하나님을 알아가게 해야 한다는 것을 말씀해주고 있습니다. 오늘 성경은 작은 기적을 말하는 것이 아니라 그 안에 있는 하나님께서 살아 있습니다라고 말하게 하셨습니다. 내가 말할 수 있는 것이 예수님의 이름 안에서 말할 수 있는 능력이지만 그 속에서 나타나 있는 하나님을 볼 수 있게 해야 한다고 말씀합니다. 아직 하나님을 모르는 이들에게 내 자신이 전하는 모든 말과 행동 중에서 오직 하나님을 볼 수 있게 해야만 합니다.
지금도 말씀을 전해지는 곳에서 하나님만이 나타날 수 있기를 간절히 바라고 하나님께서 주신 그 능력의 이름, 예수님의 이름이 선포되어지는 곳곳마다 지금도 나타나시고 함께해 주시는 하나님만을 높여드릴 수 있는 행복한 교회 모든 가정들이 될 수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할렐루야. 사랑이 많으신 아버지, 감사합니다. 오늘도 하나님의 말씀을 따라가게 하시고 하나님을 보게 하시고 하나님을 만나게 하셔서 하나님과 함께할 때 무엇이 중요한지, 누구를 경배하고 누구를 찬양해야 하는지 알게 해주셔서 오직 내 안에 예수님의 이름을 따라갈 때 오직 하나님을 만나고 하나님을 찾고 하나님께 경배함으로 나아갈 수 있는 그러한 마음의 문을 열어주셔서 하나님과 함께하는 삶을 살아갈 수 있게 하여 주시옵소서. 이 모든 말씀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기도했습니다. 아멘. 기도 제목 말씀드립니다. 코로나 바이러스가 지금도 이어지고 있습니다. 힘든 모든 것을 위해서 기도할 수 있는 행복한 감리교회가 될 수 있기를 간절히 바랍니다. 두 번째, 우크라이나 국가를 위해서 기도할 때입니다. 폐허가 되어버린 도시와 마을들, 전쟁 중에 있는 피해를 입은 모든 것을 위해서, 아직도 그 안에 남아있는 우크라이나 가정을 위해서 그 모든 것을 놓고 기도할 수 있는 행복한 감리교회가 될 수 있기를 간절히 바랍니다. 제가 축도함으로 오늘 예배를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지금은 오직 십자가의 길로 인도하여 주시는 예수 그리스도의 은혜와 늘 함께하여 주시는 하나님의 사랑하심과 성령 감화 교통하심이 행복한 교회 모든 가정 머리 위와 이 방송을 듣고 있는 모든 가정 머리 위와 그 모든 가정들의 일터 위에 이제부터 언제나 함께하기를 간절히 축원하옵나이다. 아멘.